서로 간에 이렇게 소통을 통해서 어, 다양한 업종에서 다양한 특성이 있는 기업 지원 활동들을 서로 나누시고 더 효율적인, 더 나은 지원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지혜를 많이 얻으시기를 바랍니다.
제품이 어려울 것 같다, 어떤 어느 정도의 위험 부담이 있을 것 같다, 이런 부분들은 가급적이면 회사 차원에서 실패 비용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연계해서 같이 기술 개발을 하였고.
어, 없는 착각하고
어, 재택근무를 없었다고 하더라고요. 서로 모여서 이야기하다 보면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그 아이디어를 scale up 시켜서 결국 발전으로 나가는 그런 과정을 거친다고 하니까.
저희 대구세관에는 십일 명의 공익관세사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부분들의 어, 도움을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
좋습니다. 손 내리시고 보세요. 아무리 내가 물 한 모금 안 먹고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그래도 무조건 no야 no.
일반적으로 피부 관리실에서 받는 그런 관리를 가정에서도 손쉽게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피부 관리를 직접 하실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.
요거는 저희들이 배달용으로 좀 많이 만들었는데 일반 라지만 있는데 필요하시면 낙찰에 따라서 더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만 원 단위로 호가 가겠습니다. 만 삼천 원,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, 만 오천 원, 오만, 오만 낙찰 축하드립니다.